야, 너도 핏할 수 있어.
가.
이걸 하는 게 더 낫다니까? 괜찮아?
아니, 응.
이게
이게 보통 정성으로, 정성으로 이걸 키우겠냐.
멋있네.
음.
바퀴 조심. 이게 고무나무.
아우, 고무나무가 세상에 이렇게 큰 건 처음 봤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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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해갖고 그 지면 뿌려갖고 저거 고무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?
고무나무? 야, 저것도 무슨 꽃인고?
이게 꽃이 다 있네. 이게 동백꽃 아니야, 아까 그거?
무궁화인데? 하와이 무궁화.
무궁화다.
하와이 무궁화.
무궁화.
어머, 저기 노란 꽃 좀 봐.
이것이 바로 하와이 무궁화.
어머, 하와이 무궁화 꽃입니다.
노란 게. 이것도 하와이 무궁화.
노란색은 하와이 무궁화 꽃입니다. 오, 아름답구나. 저 빨간 것도 무궁화인가요?
응.
하와이 무궁화.
하와이 무궁화. 아, 이쁘다. 어머, 너무 이쁘다. 하와이 무궁화 꽃이군요. 노란색.
아, 이런 걸 놔두고 왜, 왜 그걸 놔?
아유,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데가 많지. 이쁘다.
아우,
음, 세상에.
아우, 이뻐.
어, 너무 이쁘다.
세상에.
천사의 나팔꽃.
아,
천사의 나팔 노란 거.
음.
이거 지금 꽃이 안 폈어.
천사의 나팔꽃.
여기 있네. 이건 하얀 거네.
꽃이 엄청 하얀색으로.
아, 저 새우통 가면은 노란 게 어마어마했어. 이 천사, 새우, 저 성중에 있는가 이게 아니야.
여기는 키가 더 크고 더 크네.
천사의 아파트.
얼마나 잘 가꿨는지 너무너무 싱싱하고.
아우.
이것도 관리, 관리자가 진짜 관리 잘한 거지.
어, 박쥐란이요, 박쥐란.
에?
박쥐란.
바퀴?
박쥐란. 이게 박쥐가 거꾸로 매달리는 것이 생겼네. 박쥐란.
아, 바퀴.
참 신기하게 생겼네.
어. 박, 박, 바퀴처럼 이렇게 여기
바퀴가 거꾸로 매달렸네.
아니,
매달리는 거.
아,
이렇게 된데 싹이 나는 것인가?
음, 비프, 카툼, 박쥐란. 음.
네.
이게 싹이 났다가 이거를 또 껍데기가 마르면 이거를 또 싹 나면 이거
어, 희한하다.
붙어내는 것 같이
어.
이거는 세비
저렇게 되네.
어,
나네.
그래서 바퀴라.
어.
채채 채채 채채.
저게 해 나이인가 보다.
음, 그러니까 저, 저, 바퀴처럼 생긴 게
어머, 이게 모양이 이상하다.
박주란.
바퀴처럼 생긴
박쥐 같잖아.
박쥐란이래. 어?
박쥐 매달려 있는 거하고 똑같아.
박쥐 매달린 거 같이 한 거야? 어머, 그렇구나.
노란 바퀴 막 잘해.
입구서부터 그렇게 생겨졌지만 어떻게 찍어냈지 어떡하려고 그래?
네?
아니, 동영상을 입구서부터 저렇게 찍어냈어.